요번에 털리면 이제 혼난다. <laughs> 오, 사이즈 좀 되나 본데. 오, 쭉쭉쭉쭉. 어허. 잠깐만, 여기 왔어요. <laughs> 옆에 와 있지요.
장건 줄 알았다, 장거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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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드세요, 그냥. 잠깐. 그만해, 감기만. 힘쓴다. 오, 사이즈 괜찮은가 봐요. 계속. 계속.
다 올라온다.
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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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사이즈 좋다. 좋다, 좋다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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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오케이. 줄 푸세요. 오케이. 오, 좋아. 오케이, 잠깐, 잠깐, 잠깐. 오, 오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줄 푸세요. 오. 또 우럭은 아니겠죠? <laughs> 오! 우와! 사이즈 엄청 좋네. 와. <laughs> 이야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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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다시 쭉. 아니야, 일로, 일로, 일로. 오케이. 줄 푸세요. <laughs> 손맛 좋겠는데요? <laughs> 쭉쭉쭉. 오, 야, 사이즈 좋다. 오, 먹을만하네. 오, 성공! <laughs>